이 민머리를 숨기셨습니까?
사실 이 가발을 쓰고 있으면 나름대로 여자들이 어느 정도 호감을 갖고 잘 대해줘요.
네. 아하.
근데 어쩌다가 이 제 본 모습을 보면은 아유, 사실 내가
벗지 마. 여보 벗지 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보 안 그래도 돼.
이 모습을 보면은 사실 눈빛이 벌써, 벌써 달라져요.
근데 이거
그러니 제가 탈모도 억울한데 여자들한테 그렇게 오해받고 멸시당하고 이런 거 정말 이건 제가 너무 억울해요.
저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되거든요. 저도 결혼할 당시에 가발을 쓰고 어, 결혼했기 때문에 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야, 달콤한 신혼인데 여보 사랑해 하는데 갑... 그러면
사랑이 머리카락하고 연관이 있을까요?
식어지죠. 식어지죠. 사랑이.
아, 싫어진다.
예.
탈모가 죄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탈모를 사실 싫어하는 것도 죄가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서로 근데 좀 공- 정보를 좀 공유를 하고 나서 사랑을 시작하고 만남을 시작했어야 되는데 그 솔직하지 못한 부분이 가장 문제지 않나.
음. 어. 아, 솔직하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관영 씨가 얘기를 못한 것이 문제다.
예.
아무래도 탈모가 뭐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한 게 아니라 어쨌거나 그러니까 나도 속상한 일인데 탈모라는 걸 미리 말을 해주지 않은 거에 대한 그런 배신감 때문이지 탈모 때문에 헤어지고 싶다 이건 아닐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거 지금 이혼은 어, 할 수 없다 이 마음인가요?
네.
이혼을 할 수 없죠. 이미 한 결혼이고.
예.
그리고 제가 사실 속인 게 없어요. 탈모에 대해서는 물어본 적이 없거든요.
아, 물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신체 건강에 대해서 물어봤고. 그리고 사실 제가 지금 여, 여기서 또 상처가 되는 건 불륜은 용납해도 탈모는 용납 못한다.
네. 아,
이게 지금 탈모 인구들한테 얼마나 상처가 되는 말인지 아십니까?
슬픈 얘기예요.
저 진짜 억울해요.
예.
딱 봤을 때 뭔가 이 틀을 바꾸고 외모를 달라지게 하는 건 성형에 들어가는 거예요. 전 그것까지 포함해서 한 거죠.
그렇죠. 아까 그 질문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탁 속였어. 감쪽 그저 어머니 왜
왜, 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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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일 년이다. 내가 죽일 년이야.
왜, 왜?
아유, 아유 아들아 미안하다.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어머니 그러실 거
아유 내가 못나서 그런 유전자를 너한테 줬다.
아니요, 어머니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아 근데 예 그런 이유로 이혼하는 사람도 있니?
네. 여보 우리 어머니 이럴 줄 알았어요.
안 그래요?
야, 잠깐만요. 이게 이혼 사유가 된다? O, 안 된다? X. 하나, 둘, 셋, 들으세요.
들어요, 잘.
이
자, 이혼 사유는 된다. 아,
아, 되죠. 왜냐면 이거는 결혼이란 게 부부가 백년해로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일단 속였다는 거, 기만을 했다는 거지.
음.
그리고 분명히 전숙 씨가 성형했냐? 그러면 그래요. 이거 라인도 성형이에요. 헤어라인도.
고마워요, 네.
잘못한 거죠. 그러면 얼마나 충격이 크겠어요.
음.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날이 더 많은데.
음.
맞잖아요.
자, 그러면 X를 든 서인 아나운서는요?
약간 그 상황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제 머리가 어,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괜찮다고 얘기를 했으면 그건 기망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까지 물어보지 않은 상황에서 나중에 보니까 횡하다고 해서 그게 사기다라고 말하기 좀 어려울 것
음.
서희 씨, 근데 혹시 당신 대머리세요?
같아요. 예, 네.
이렇게 어떻게 물어보냐고. 못 물어보죠. 그거.
자, 요거 한번 변호사님, 이혼 사유가 됩니까?
네. 아, 네, 이거는 이혼 사유가
탈모 사실을 숨기고 결혼한 남편. 과연 이혼 사유에 해당될까?
네, 이거는 이혼 사유가 되지 않습니다.
아, 봐봐요.
네. 왜냐하면 그 부부 관계를 이제 유지하고 이어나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까지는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탈모가 있다는 사실 자체가 뭔가 그 개인의 중대한 하자라고 보기가 어렵고 결혼 생활의 그 유지와 존속을 위해서 아주 필수적인 요소를 요소라고 보기도 어려워서요. 네, 이혼 사유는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